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음의 항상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이렇게 얘기하니까 뭔가 잘 이렇게 선뜻 이해가 되지 않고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, 쉽게 얘기하면은 우리는 자기도 모르게 마음의 일관성을 지니고 싶어 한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제 예를 들어 드릴게요. 저에게 이제 상담을 받던 어떤 여성은 집안에서 참 외롭게 컸어요. 양 부모님은 일하시느라고 무척 바빴고, 함께 사는 이 조부모님은 아들이라고 오빠만 챙긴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둘째였던 이 따님은 이게 늘 자기가 이제 손가락을 빨고 살듯이 그렇게 뭐든지 스스로 알아서 했고, 스스로 이제 이렇게 뭔가 이것저것 챙기고 결정하고 하느라고 늘 힘겨웠어요. 그런데 이 부모는 어렸을 때는 뭐 이렇게 딸이 눈에 들어오지 않았는데 커서 이렇게 뭐든지 지가 알아서 이렇게 씩씩하게 하니까 참 애가 자주적이다 또는 진취적이다 이렇게 하면서 부모님은 이 딸을 이제 대견스럽게 여긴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딸이 직장에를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에 갔는데 하여튼 그 상사가 조금 정신적으로 이상한 사람이긴 하더라고요. 너무 이 신입 직원 젊은 애를 이렇게 갈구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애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혼자 이렇게 웅 하고 버티고 지내오는 게 습성화 되다시피 하니까 그거를 이게 뭔가 그만두질 못하고 그걸 끝까지 버텼어요. 버티고 버티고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많이 이게 속에 이 누적된 이제 화가 많이 있게 됐지요. 그런데 이제 이 회사가 잘 굴러가지 못하고 어느 시점에서 이 경제 사정이 나빠지고 그러니까 어딘가 이렇게 합병이 되면서 이 여직원이 밀려나게 됐어요. 그래서 갑자기 자기는 그 희한한 상사에게 수모를 겪어가며 버티고 버텼는데 졸지에 이제 실업자가 됐고, 또 이 친구가 그게 요즘 젊은 애들은 우리 이 나이 든 사람과는 달리 그 주식을 할 줄을 알더라고요. 어렸을 때부터. 그래서 이제 뭐 코인이니 뭐 주식이니 이런 것들을 아주 요령껏 잘 나름 굴려서 이 돈이 좀 되었는데, 이게 그냥 어느 순간에 이렇게 확 무너지듯이 손해를 본 거예요.
그러니까 이 20대 말에 이 젊은 친구가 직장도 그렇지 자기가 애써 모은 돈도 그렇지 그러니까 확 꺾였어요. 그러면서 이제 자살을 하네 마네 이렇게 되면서 이제 제가 상담을 하게 되었는데, 그래서 이제 이 친구를 어떻게 이제 살살 뭐 아주 이뻐라 이뻐라 하고 또 조금 마음의 문이 열리면은 조금 이게 양분이 될 만한 이야기를 살짝 집어넣고 이렇게 하면서 어느 정도 이게 이제 조금 안정을 찾아갔어요. 찾아갔는데 그렇게 1년 채 안 됐는데 이게 쭉 해오다가 이 아가씨의 이제 생일이 된 거예요. 생일이 되니까 이제 이 자기네 딸이 상당히 힘들어했던 걸 이제 이 부모님도 알고 뒤늦게 이제 알고 알았었지요. 그래서 이번 생일을 맞이해서 딸을 기쁘게 하겠다라는 취지에서 조금 요란한 이벤트를 마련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딸이 그럴 필요 없다, 그러지 말아라, 나는 싫다 이렇게 거부를 해도 이제 부모님은 뭐 사양지심에서 그런가 보다 하고 그 이벤트를 준비를 한 거예요. 그러고 오빠도 이제 그동안에는 자기가 이제 조부모에게 사랑받고 또 자기 공부 잘하고 이런 거에만 취했지 여동생이 그렇게 그 그늘에서 힘들어 했다라는 걸 이제 이 오빠도 몰랐었는데 뒤늦게 이제 저한테 상담받으면서 아, 동생이 힘들었는데 오빠인 내가 너무 무심했구나 이제 이런 반성이 있어서 그런지 이 오빠도 그 생일 때 나름 뭔가 이제 동생을 기쁘게 한다 그러면서 뭘 사들고 이게 이제 그 행사에 동참을 했어요. 자, 그러면 이게 즐거운 일이 그 기쁜 일 아니겠어요? 근데 이 따님은 그 일이 있고 나서 너무너무 이제 화가 나서 뭐 부들부들 떠는 거예요. 응? 내가 그렇게 말렸고 싫다 그러는데도 내 얘기 안 듣고 그렇게 했다. 그러면서 이 확 악화가 되더니 다시 이 자살 충동을 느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보고 야, 이게, 응? 이게 이제 이렇게 됐구나 하면서 이걸 어떻게 이걸 다시 복구를 시키지 하고 고민을 하는데 이 부모는 딸이 이렇게 막 난리를 치니까 이 부모로서도 당황스럽지요. 그러니까 쫓아왔어요. 그래서 어떻게 된 일이냐. 응? 우리 딸애는 나름 응? 옛날에 이제 못해준 것도 있고 잘해준다고 정성을 기울였는데 도리어 응? 이렇게 하니까 이게 정말 어리둥절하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그때 이 부모에게 제가 이제 일러준 게 이 마음의 항상성이에요. 응? 자, 이 딸은 이게 뭐든지 힘겹게 혼자 이렇게 하는 게 습성화되어 있었고 누구한테 친절받는 게 익숙지 않다는 얘기예요. 또 그런데다 화까지도 있지요. 화까지도 있는데, 자, 이런 따님은 뭔가 좋아지더라도 아주 살짝 살짝 자기가 소화할 수 있을 만큼만 이게 전진이 되어야 되는데 갑자기 식구들이 막 친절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그거 딸로서는 그게 너무 난데없고 불편하다는 얘기예요. 이제 사람은 익숙한 대로 할 때 자기 속과 겉 바깥이 이렇게 일치될 때 에너지 소모가 가장 적게 들고 그거를 가장 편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이 부모는 그것도 모르고 막 해주니까 이 딸로서는 이게 새롭게 적응해야 되고 새롭게 소화해야 되면서 이게 신경이 많이 쓰이니까 짜증이 다시 이렇게 확 이게 솟구쳤다는 얘기. 이제 그러면서 제가 예로 들었던 게 이제 그 레미제라블에 나오는 이제 장발장이었어요. 그게 뭐냐 하면은 이제 장발장이 먹고 살기 위해서 빵을 훔쳤잖아요. 근데 그 별것도 아닌 건데 그것 때문에 10년 이상을 이 감방에서 지내야 됐으니까 이 사람이 이 사회에 대한 기득권에 대한 분노가 얼마나 켜켜이 쌓였겠어요. 자, 그래서 이 사람이 오랜만에 이제 석방이 되었는데도 그게 일정 기간 이네들의 행동 거지를 잘 이렇게 감시하면서 추적하는 이제 형사가 있는가 보더라고요. 그래서 이가 늘 이 사람 뒤를 이제 살펴보지요. 근데 이제 장발장이 어느 교회에 들어갔을 때 신부님이 융숭하게 이제 먹을 것도 주고 대접을 했는데 이때까지만 해도 그럼 뭐 있는 자들 우리 이까지 거 베푸는 거야 뭐 그쯤 하고 전혀 이 고마운 마음이 없어요. 이제 오랫동안 이 원망하던 마음이 있었으니까. 자, 그런데 이 장발장이 이제 이 신부님의 이게 뭐 호혜에 대해서 이게 고마움도 없으니까 이게 슬쩍 은수저를 이제 훔쳐갖고 나왔다는 얘기예요.
뭐 이제 죄책감도 없이 은수저를 훔쳐갖고 나왔는데 이제 이거를 수상하게 봤던 그 형사가 이제 검거를 해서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장발장이 아, 그거 내가 훔친 게 아니라 신부가 줬다 줬다. 그러니까 수상하게 여긴 이 경관이 이제 이 사람을 데리고 가서 대질신문을 하는 거예요. 장발장은 이거를 당신이 줬다 그러는데 맞습니까? 어? 이제 정황상으로 봐서는 훔친 게 분명한데 어쨌든 그렇게 딱 대질을 시키니까 이 신부님이 거기에서 예, 맞습니다. 어? 내가 준 겁니다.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장발장은 그게 참 감동스럽고 고맙다라기보다 그 순간 이게 뭐지? 이렇다는 얘기요. 이제 자기는 늘 이 기득권에 대해서 분노에 이글거리고 있는데 그 신부님이 굉장히 친절했어요. 그랬을 때 그게 좋다기보다 그거는 일종의 도전, 충격, 응? 공격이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굉장히 이 장발장의 내심에서는 공격을 받은 것과 같은 이제 사태가 벌어진 걸로 이렇게 묘사가 되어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그 부모에게 설명을 해줬더니, 아휴, 어? 언제까지 기다려야 이해가, 응? 자기네들의 이제, 응? 뒤늦은 성의이긴 하지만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? 이렇게 묻더라고요. 그래서 자, 그동안 소홀히 했던 거를, 응? 뭐 갑자기 갚아준다고 한 방에 막 이렇게 하는 거는 도리어 역효과를 내니까, 응? 점진적으로 서서히 해서 이가 충격을 받거나 공격받은 당혹감에 휩싸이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이제 그랬더니 이 부모가 이제 그때서야 이해를 하고, 예, 참, 알겠고, 이 심리라는 게 참 그 기묘하고 절묘하네요. 이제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좀 웃었는데, 어쨌든 이 이제 따님에게는 제가 그 왜 그렇게 요란을 떨었는지를 이해를 했지만, 이 따님에게는 자, 너는 언제까지 그렇게, 응? 빡빡할 거냐? 응? 자, 과거에는 너를 참 힘들게, 응?
참 서럽게 외롭게 했지만 지금 그분네들이 너를 정말 외면하고 싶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, 정말 이제라도 너를 잘해주려고 하는 그 동기를 봐야지, 그 동기는 보지 않고 공격당하듯이 막 난리를 쳐서 이게 되겠느냐, 언제까지 이 분노에 사로잡혀 있을 거냐라고 막 뭐라 그랬더니 이 친구도 막 울며 불며 저한테 대들더라고요. 이제 그 대들어도 그래, 응? 제가 뭐 틀린 말 한 거는 아니고 막 대들더라도 자, 그만큼 성질 피웠으면은, 응? 다른 사람의 동기도 받아줄 줄 알아야지. 이제 그랬더니 그렇게 대들다가 이제 이 친구는 어떠한 기로에 섰느냐 하면은 정말 자살을 할 건지 아니면은 이제 마음을 비우고 다시금 출발할 건지 이런 기로에 선 거예요. 자, 그런데 이 죽는다는 게 이렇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친구가 바닥을 찍었는지 정말 정신 차리고 다시, 응? 다시 이제 지 생활을, 응? 꾸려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보면은 우리가 뭔가 이 좋아질 때도 이렇게 쭉 좋아지는 게 아니라 가다 울컥 또 가다 울컥 이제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가는데, 어쨌든 이 마음의 항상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이 용수철처럼 익숙한 대로 되돌아가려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아시면은 여러분들이, 우리 딴에는 굉장히 잘해줬다고 잘해줬는데 도리어 역공이 오고 막 사태가 악화되면 굉장히 당혹스러우시잖아요. 이제 이런 것들을 이겨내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.